으이구. 응.
아니, 언니 다 정리했어?
응, 나 이제 얼추 다 정리했어.
아니, 빨리 집들이해야지. 언제 할 거야?
내일 할까?
나 상관없지 뭐. 어제 바로 옆집인데. <laughs>
뭐 먹고 싶은데?
비싸도 돼?
나 돈 없는 거 알면서.
나 고기 먹고 싶어.
야, 지금 저녁인데 고기 사러 가려면.
응. <laughs> 나 이러고? 나 지금 상태가 너무 메롱메롱인데?
그러면 내가 이럴 줄 알고 기가 막힌 어플을 하나. 아, 여기서부터 여러분 광고예요. <laughs> 여러분들 제발 제발 뒤로 가기 누르지 마.
갑자기요?
찐신선이라는 어플이 있어.
응.
그게 되게 간편해.
어플로 고기를 시킨다고?
응, 여기가 근데 또 싸. 삼겹살 500g 얼마일 것 같아? 6,750원?
어? 500g이?
500g에. 이거 근데 너무 싼데? 이거 맞아, 가격?
뭐야?
진짜 싸고 아침에 오니까 해동시켜가지고 저녁 때 그걸로 요리해서 집들이 하면 되겠다. 그럼 여러분들 내일 저랑 루미는 씻고 고기와 함께 집 좀 정리된 영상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
안녕.
집들이를 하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 정신이. 어제 또 그 아줌마 불러가지고 옷방 같이 정리하는데 와, 진짜 이사가 오징어 뭇국을 할 땐 흔히들 뭐 육수를 낸다고 하는데 아주 좋아요. 근데 저처럼 이렇게 육수를 못 낼 때는 그냥 물로만 해도 돼요. 굳이 뭐 육수 없어도 돼. 우리 집 집된장. 아, 다른 데도 다 맑은 오징어국이야? 우리 집은 된장 베이스였어. 이거 루미가 사온 거.
언니 여기 호출 안 왔어?
안 왔는데? 여러분들 루미가 왔어요. 그러면 일단 이거 오징어 뭇국을 끓여놓고 집을 일단 보여줄게.
응. 응.
자, 여러분들 저희 집을 소개합니다. 아, 그럼 이렇게 하자.
어떻게?
잠깐 컨셉.
안녕. 난 핫세 언니 이웃주민 야루미. 오늘은 핫세 언니네 집들이를 하려고 왔어요. 빠라바라빠. 어디서 청소기 소리가 들리네? 어머!
어머, 이웃주민씨!
어머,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머, 제가 새로 장만한 다이슨 청소기를 저는 이제 이렇게 누워서 가끔씩 정력을 바라보면서 앞으로의 <laughs> 방송 방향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핫세님 깜깜해서 내부만 비쳐요.
네? 네, 그래서 그거예요. 이게 내 방송의 미래구나. 좀 더 발전해야겠다. 항상 깜깜한 걸 보면서 아, 방송에 좀 더 열의를 가지고 해야겠다.
아, 이거구나.
그쵸. 왜 혼자 사는데 비계가 이렇게 많냐는데, 자, 여러분들 보시면 이제 제가 비계가 하나, 2개,
네. 예. 예. 비계 장사하세요?
4개, 5개, 6개, 7개가 있어요.
어머, 어머, 어머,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거북이 목이다 보니까 좋다는 경주 베개는 <laughs> 내가 다 사가지고.
어머. 네. 저 진짜 베개가 7개 있는 여자 처음 봤어요. 진짜.
옷방 전에 잠깐 들리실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수건.
네. 와, 수건 여기 이렇게 또 이렇게 정리를 해놓으셨군요.
딱 이런 거지. 이런 내가 이제 샤워하고 나왔어.
네.
그럼 이제 여기서 새 수건을 이제 해가지고 이걸 이제 이렇게 바깥 눈치를 보면서 이렇게 한 다음에 <laughs> 엎드려서 안 보이게 저 하고.
네. 응? 나 지금 소름 돋았어. 와, 옷방이 이렇게 정리됐다고?
대박이지. 여기가 그래서 이제 이 상자를 여기 딱 이제 깔별.
와. 와, 진짜 깔끔하다. 미쳤다. 오.
NG 집들이잖아. 아직 준비는 다 안 됐지만 첫 집들이는 4단계라 2명까지밖에 안 돼서 루미를 이제 제일 처음으로 이제 집들이를 하는데 제가 이제 루미한테 물어봤어요.
에.
저희 둘이 이제 떡볶이랑 김밥을 먹다가 갑자기 루미가 집들이 언제 하냐고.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먹고 싶냐 했더니 고기를 먹고 싶다 했는데 마침 또 때마침 나한테 고기 어플 광고가 들어온 거야.
마침? 아니, 이런 우연이 있어요?
어쩜 그렇게 우연히 정말 그런.
정말 이건 우연이야!
어제 주문을 했는데 오늘 딱 새벽 배송으로 왔어요.
오, 대박이다.
찐신선이라는 어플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열면은 이렇게 딱 배송이 돼.
대박이다. 오, 대박.
요렇게 딱 이제 먹을 수 있게 진공 포장이 돼서 오는 거예요.
우와, 냉장으로 와, 냉장.
그 원래는 냉동으로 오는데 오늘은 이제 저희가 해동을 미리 시킨 거예요.
우와, 대박. 어. 어. 아, 시켰어요? 오.
해동을 미리 시킨 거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삼겹살,
맛있겠다. 나 삼겹살 좋아. 목심?
목심, 그리고 갈비살.
나 갈비살 제일 좋아해, 진짜.
요렇게. 그래서 그냥 찢어가지고 우리 그냥 불판에 구워 먹으면 돼.
어. 바로 구워 먹으면 되네.
그래서 만약에 뭐 내일 중요한 게 있거나 뭐 내가 만약에 내일 뭐 캠핑을 가야 된다, 아니면 뭐 내일 손님이 온다 이러면은 그냥 가서 막 시장 보기 그렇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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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막 이렇게 시키는 데는 좀 약간 고기가 전문이 아니니까 누린내 같은 게 날 수 있잖아요.
응. 음. 그치, 그치.
근데 여기는 딱 그냥 일단 고기만 전문으로 하는.
음.
그래서 여러분들 요렇게 해서 되게 편리하니까 한번 주문해 보시고요.
응.
진짜로 여기 고기 맛있는지는 이따 저희가 먹어보고, 네, 먹어보고 솔직히 맛 없으면은 여기서 이제 끊고 이렇게 얘기할게.
어, 그치. 먹어보고 해야지. 응. 예.
그런 거니까.
이름이 찐신선이면은 진짜 신선해야 돼.
그치. 그리고 고기만 하는 데잖아.
응.
사이버 정육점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근데 정육점이 사실 우리 주변에 별로 없어.
어. 응.
시장 같은 데 나가지 않으면은.
응.
여러분들 채팅 치세요. 어디 어플이라고요? <laughs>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의 의미로 루미가 춤춰줄 거예요. 자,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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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내 춤도 신선해.
찐신선! 찐신선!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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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신선한 고기를, 신선한 고기는 어디서 라고요?
찐신선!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진짜 얇다.
와, 나 이런 거 얇은 거 너무 좋아.
오,
와, 여기는 썰어서 나오니까 너무 편하다.
이거 진짜 금방금방 먹을 수 있겠네.
요렇게 딱 먹기 편하게.
응, 맛있겠다. 와, 이거 맛있겠다. 나 먼저 먹을게.
근데 여러분들 그 찐 신선은 그 서울, 경기, 인천은 새벽 배송이고 다른 지역은 그 거기 어플에 나와 있어요. 어때?
진짜 부드러워. 이거 찐이야. 진짜 찐이야. 아니, 나 이거 그 뭐지?
우와, 진짜 뻥 안 치고 이거는 내가 광고가 아니라 해도 난 다시 시켜 먹겠다.
안 질긴 거 처음 봐. 와, 이거 진짜 부드러워.
이게 제가 산 거는 네덜란드 삼겹살인가? 싼 건데 네덜란드 이런 거는 잘못 먹으면 되게 퍼석퍼석한데 이건 진짜 부드럽다.
응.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맛있다.
네덜란드에서 사서 이거 먹어봐. 내가 부드럽다고 한 말이 뭔지 알 거야. 와, 이거 오징어 향 올라온다.
그치.
오, 신기해. 이거는 약간 별로 쌈 싸먹기 싫어. 고기만 먹어도 맛있어. 와, 언니 이거 바로 구워야겠다.
응? 이번엔 갈비살.
아니, 여기 딱 보면은 일단 갈비살이 지방 분배가 잘 돼 있어. 이거 보였으면 좋겠는데.
아, 근데 되게 부드러워.
아우, 진짜 맛있다.
맛있다 진짜.
여기 진짜 시킬만 하다.
여기 고기 질이 너무 좋네. 솔직히 약간 네덜란드랑 미국산 시켜놓고 약간 질기면 어떻게 하지 고민했는데 너무 부드럽네.
부드러워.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네이버에 찐신선이라고 검색하면 나온대요.
와, 이거 뭐야, 목살?
목살.
그냥 목살? 이게 등심인가 보다.
목심, 목심.
아.
여러분들 9월 한 달간 10% DC 이벤트 하니까 가입하면 2,000원 할인 쿠폰도 주거든요. 지금 가입해서 찐신선 어플 주문해보세요.
와.
새벽 배송이 되는 지역이 있고 다른 지역은 좀 택배 배송이 되는 게 있는데 그건 이제 어플에서 각자의 지역을 이제 쳐보시면은 이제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한이 다람쥐 미안하니 다람쥐.
역시 마음의 풀리는.